미키마우스네요. 이거, 전에 있었나, 이게? 바이크로 오니까 이거 죽인다, 죽여. 오케이. 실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같은 날 안 나오면 실수하는 거예요. 여기가 뭐야? 와, 이게 전망대가 이렇게 진짜 현지인만 아는 곳이네, 여기는. 근데 도로가 안 좋다? 어? 오늘도 길이 만만치 않네, 이거, 씨. 오늘 저 일기예보에 꽃샘추위가 찾아와서 겁나 춥답니다. 지금 현재 영하 5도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한 뭐 영하 4, 3도? 추운 날씨 같긴 한데, 야, 근데 이 햇볕이 아침 몇 시냐? 8시 반입니다. 왔다, 해가 쨍쨍 내리쬐고, 뭐 열선 있을 게 아무것도 덥다, 뭐. 모르지, 이제 또 달려봐야 알겠지만. 아무튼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거. 와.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어디 가서 낭만을 찾을란가? 오늘 갈 곳은 서산입니다. 서산. 아, 이거 이거 바다를 자꾸 찾네. 어? 그래도 또 바다도 좋지만은 겨울에는 동해보다는 서해가 가까우니까 발걸음이 틀려지네요. 지난 안면도 갔다 왔는데 이번에는 서산 좀 뭐 바다는 바다인데 까지는 아니고. <laughs> 빨리 왔네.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미키마우스네요. 이거, 전에 있었나, 이게? 아, 이거 랜딩 기어도 있었네요.
못 봤어요?
나 못 봤어요.
어?
아, 맞습니다.
역시 일찍 오시네. 안녕하세요.
예. 아, 이분도 나이도 한 30년 되셨다네요.
어.
근데 지금 오늘은 이제 차 타고 어디 목포 가신다고.
<laughs> 커피 안 마시죠?
가시죠. 마셔야지. 들어가시죠.
아니, 저 마시고.
아, 그거, 아, 예.
나요?
예, 없어요. 뭐 추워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이, 주말만 되면 추워.
그리고 오늘 저기 스탬프 투어인가 그거를 많이 가더라고요. 자, 삽교에서 정환님 만나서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은 울트라와 팻보이의 콜라보입니다. 뭐 잽도 안 되겠지만 잘 따라당겨 봐야죠. 아, 시원하다. 와, 또 겁나 기네요. 오이씨.
아니, 스탠드에 올라가가 만편에서 서서 와도 되잖아.
아이. <laughs> 어우, 장고항 1, 2 마을회관. 어우, 저 안쪽까지 쑥 들어가는구나. 예. 바닷가 바로 옆에 딱 오니까 실감이 나네. 여기로 들어가서, 오, 좋아. 좋아. 오. 야, 여기 끝까지는 또 처음 와보네. 이 방파제 끝까지. 야, 좋다. 아, 햇살도 따사롭고, 뭐 바람 한 점 없고. 야, 좋다. 예, 예, 여기도 뭐 사진 찍는 것도 있고요. 예. 저기 마지막 등대가 있는 곳까지 가는가 봅니다. 예. 아, 여기 산책하기 너무 좋은데? 더군다나 바이크로 오니까 이거 죽인다, 죽여. 오케이. 어이, 화이팅! 아씨, 너무 좋은데? 야, 이씨. 야, 이렇게 오토바이 끌고 이렇게 끝까지 가본 적이 없는데 처음이네요.
저 멀리까지.
좋아요. 사진 찍어줄게요. 아, 이게 바이크를 이쪽으로 두지? 잠깐만. 이거 뭐야? 뭐 눌러야 되는겨? 아이고, 그걸로?
멋져.
오. 아하, 둘. 야, 이거 멋진 거 인증샷 한번 날리고 갑니다. 어휴, 예. 아, 이게 서울 촌놈이 아니지. 아, 안성 촌놈이 이게 가는 곳마다 새롭습니다. 또 특히나 요런 데는 또 안 와봤잖아요. 오토바이를 타고 걸어서 오든가 하기는 했었지만은, 좋다. 사람도 없고 한적하니 오늘 날이 춥다고 해서 뭐 많이들 안 나오신 것 같긴 하고. 근데 이거 야, 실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같은 날 안 나오면 실수하는 거예요. 아, 전에 왔던 왜목마을이네요. 여기서 우측 가면은 왜목마을, 그 동해 같은 서해 바다를 볼 수 있는 곳. 왜목마을을 지나서 갑니다. 아, 황금산은 말 그대로 몽골 해변하고 코끼리 바위를 보고 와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서 오늘은 그냥 그쪽에서 칼국수만 밥만 먹고 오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서 너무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또 우리가 또 내일 당장 뒤지는 것도 아니고 다음에 또 시간이 있지 않겠어요? 네, 또 그때 또 즐기러 오면 되지 뭐. 여기가 뭐예요? 와, 이게 전망대가 이렇게
우리가 왔던 길.
저기요, 저기.
태안화력에서, 당진화력에서 방조제 타고 왔다가 이 방조제 타고 왔다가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기가 대난지도. 제 앞에 보이는 대난지도, 난지도.
요, 아, 저게.
예. 맞은편에 작은 거는 소난지도.
야, 이게 사진으로는 이게 안 담겨, 사진으로는.
그러니까 조망이 진짜.
그러네. 여긴 진짜 뭐 아는 사람만 알지.
그러니까 <laughs>
잠깐만. 좋아. 이거 딱 햇볕. 하나, 둘.
멋지죠?
예.
봄에 와요. 같은 분들하고
그러게. 특히나 지금 오늘,
와가지고 벚꽃 쫙 피고 다 이게 벚꽃길이거든.
그러니까 오던 길이 다 그런 벚꽃길이란 얘기잖아요. 전망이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네요. 진짜 현지인만 아는 곳이네, 여기는. 근데 도로가 안 좋다? 어? 야, 이게 다 벚꽃길이라는데, 요 외지인들은 잘 모르는 곳이고, 봄날 벚꽃 필 때 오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는 또 이게, 맞은편에서 차 오거나 그러면 또 쉽지 않겠네. 아, 근데 이게 의외의 병수네? 오늘도 비포장 도로야, 이거. 어? 오늘도 길이 만만치 않네, 이거, 씨.
오케이. 아, 내려왔어. 정말. 도로가 보인다. 아이고, 기뻐라. 아이고, 기뻐라. 어디, 뭔 가리비집이 많네. 어디 식당이 뭐 이쪽 어딘가 봅니다. 어디요? 여기요? 왜?
아, 우리 단골집인데 토요일은 쉬네.
아, 문 닫았어요?
앞전에 일요일 날 우리가 왔었구나.
아무 데서나 먹지.
요 위에 또 있으니까.
네, 아무 데서나 먹지 뭐. 덕순의 가리비. 안녕하세요.
이 공장에 내가 20년 있었던
여기 지금, 요게 황금산이라는 거죠?
이 무스탕은 배가 나온 사람들은 뽀대가 안 나더라고.
그렇죠. 근데 내가 지금 이거를 겨울에 이거 입고 딴 거 못 입겠어요.
그러니까.
바람 정말 잘 막아줘, 이거는. 매생이?
요게 파란 게 매생이잖아. 전복도 들어있어.
그러네. 매생이 들어갔구나.
이 동네는 다 매생이.
하, 매생이, 난, 저, 뭐야, 내 전라도라 갖고, 저, 뭐지, 매생이라고. 자, 오늘 우리 설정환님 때문에, 아, 때문에라고 하면은 좀 안 좋잖아, 어감이. 설정환님 덕분에 아주 좋은 코스로 서산까지, 황금산까지, 코스도 아주 기가 막혔고요. 군데군데 인증샷 날릴 만한 곳도 소개시켜주고, 새로운 길도 알게 되고, 아주 좋은 라이딩이었습니다. 이제 저 엔진오일도 교체하고, 라고 또 거시기, 3종 다 갈아불었어. 예, 요번에 지금 엔진오일이 무상이다 보니까 지금 합성유로 하고 엔진오일을 무상으로 해서 한 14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저렴하게 한 거예요. 요 정도면은, 요 정도가 저렴하대. 저렴하면은 저렴한 줄 알아. 아, 그리고 요거 얘기했나? 아, 아까 중간에도 얘기한 것 같은데, 오늘 요 고프로 배터리, 배터리가 너무 금방 다는 바람에 지금, 예, 고심 끝에, 왼쪽에다가 바꿔서 장착을 해서 지금 알루스 요 핸드폰 무선 거치대 있죠. 옆에 지금 USB 포트가 하나 있어요. 예, 거기다가 단자 케이블 연결해서 직접 이 고프로하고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
안에 이제 배터리는 하나는 내장이 되는 상태인데 이게 계속 충전을 해가면서 하니까 이게 되네. 충전이 되면서 영상도 켜지고 꺼지고 또 녹화도 되고 다 됩니다. 아, 근데 녹화가 되는지는 여기 보면은 되고는 있는데 또 몰라. 이거 또 가서 한번 확인해 봐야지. 근데 아무튼 고프로 하나는 배터리 걱정 없이 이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요 지금 요 턱주가리에 있는 요놈의 새끼 요것을 어떻게 배터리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저것처럼 하자니 기존에 이 연결된 이 마이크 단자 요 단자를 빼야 됩니다. 마이크든 이 배터리 충전하는 거든 둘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해야 돼요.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돼. 둘 다 되는 방법이 있을까? 그것도 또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요거까지 배터리 문제가 조금, 예. 뭐야 이거. 아이고 미쳤어. 아이, 중립에 놓고 가려고 그러냐. 자, 혹시 알루스 거치대 쓰시고, 거치대 뭐 다른 것도 뭐 이거 USB 포트는 있겠죠. 그리고 뭐 정면이든 뭐 제 얼굴이든 고프로로 이렇게 영상 찍는 분들 계시면은 요렇게 배터리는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